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2지구의 희망을 찾아 떠나는 인터뷰 유레카, 네, 2회차를 맞이했습니다. 저희가 본격적으로 희망누리를 시작하기 전에 네, 새로운 얼굴이 보이시죠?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희망누리 유레카 인터뷰를 함께 진행하게 된 YSP 시니어 매니저 김은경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오늘 어떤 분을 모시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네, 저도 와, 이분을 이렇게 모시게 되다니 정말 너무 영광인데요. 어떻게 섭외하셨어요?
네, 사실 제가 섭외를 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MZ세대, 네, 청년 미래 세대들에게 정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셔서요.
오,
그리고 더불어서 저와 함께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지난번에 1회를 하고 나서 살짝 여쭤봤었는데 흔쾌히 네, 참여해 주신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오. 아, 그럼 지금 저기 들어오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요. 한번 모셔볼까요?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바로, 제2회 희망누리 유레카의 주인공은 바로 황보국 지구 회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신경원국의 가정연합과 UPF의 회장 황보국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황보국 지구회장님을 이렇게 인터뷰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큰 영광입니다. 네.
네, 저도 너무나도 영광인데요. 오늘 인터뷰에서 정말 미래 세대의 시각으로 회장님께 질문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요즘 가장 핫하고 트렌드인 그걸 안 물어볼 순 없죠.
그렇죠. 필수죠. 예, 항상 첫 인사 때 필수죠. 요새.
맞아요.
예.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혹시 회장님 MBTI가 어떻게 되실까요?
네.
예, MBTI 성격 유형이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옛날에 이제 많이 해봤는데 최근에 해보니까 ESFJ. 예, 그래서
ESFJ.
ESFJ.
사교적인 뭐 외교관 뭐 이런 유형으로 나왔어요. <laughs>
네, 맞아요.
아, 너무 잘 어울리세요. 진짜.
네.
그런가요? <laughs>
ESFJ는 동료애가 많고 또 친절하고 또 특히 정리정돈을 잘한다는데
오,
예,
야,
사실이신가요?
예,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오, 맞아요.
제가 이제 군대 생활을 하면은 이제 뭐 대부분 다 이제 정리정돈에 대한 그런 습관이 좀 들잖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저는 그 가정의 그 청결 교육, 가정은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그 환경권을 이게 잘 이렇게 만들어 드려야 하늘 부모님 오셔서 편안하게 안착할 수 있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제가 뭐 깔끔을 떠는 그런 성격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하늘 부모님을 가정에 편안하게 깨끗한 환경에 모시고 같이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좀 청결 교육 또 청소나 <laughs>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돼요.
네, 그쵸.
혹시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우리 부부하고 이제 나는 이제 아이 둘이 있어요. 이제 이남을 두고 있는데, 예, 우리 이제 큰 아이는 이제 축복을 받고 이제
네.
오,
군대 생활 마치고 일주일 전에 제대했어요.
아, 일주일 전에요?
일주일 전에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막내 아이는 지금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고,
오,
네.
예, 예, 둘입니다. 딸이 없어서 <laughs> 조금 서운하지만, 예.
새롭게 며느리님이
음,
네.
딸 역할을.
아, 축복을 받고서 며느리가 들어왔는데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 집에.
그쵸.
너무너무 달라져요.
음,
남자들만 살다가 또 딸 같은 또 며느리가 딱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네.
네.
너무 좋고, 아, 이거 딸을 키우는 이게 재미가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낍니다.
음. <laughs> 역시 들어보니까 저도 며느리라서 아는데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반대로 사모님께서 혹시 질투를 안 하실까요?
<laughs>
아, 그래도 네, 딸이, 예, 없던 딸이 생겼다고 너무 기뻐하죠.
예. 네.
예, 예.
아, 그렇죠.
음.
지금도 딸 하나 만들 수 없어요? <laughs>
그 정도로.
아, 역시 딸 최고죠. 딸 최고죠.
아, 그 장남분께서 2020년도 때 역사적인 그런 해에 축복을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그것도 있겠지만 역시 미래 세대가 좀 궁금해하는 거는 역시 회장님의 축복 스토리를 좀 궁금해 하더라고요. 좀 예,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제가 듣기에는 한편의 영화와 드라마 같았다고 듣는데 저 너무 궁금해요.
네, 네. 네. 네.
너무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저희 세대가 이제 그 국제 결혼을 하는 거는 그 당시에 이제 의외였죠.
아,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저기 이제 중국하고 뭐 이렇게 좀 혼인하는 그런 경우는 있었지만은 동남아 여성들과 결혼한 건 흔치 않은 일이었어요.
아, 국제 결혼이시군요. 국제 축복 받으셨군요. 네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축복을 받고 한필 가정이 됐는데, 예, 한국 필리핀 가정이 됐는데, 예, 매칭 후에 이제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한국 필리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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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쪽에 통보를 해야 되는데 위기가 왔어요, 저한테. 이제 절대 신앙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머리로는 알지만 가슴으로 이거 받아들이는 그 과정 속에서 위기가 온 거예요. 아, 여기까지 가야 되는가. 그런 이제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서 이제 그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고민을 하면서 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고서, 야, 이때 이제 기도가 필요한 건데. 네, 그러면서 아, 이제 인간적인 생각에서 아, 이건 안 된다. 네. 그래서 포기를 했었어요.
네.
포기를 하고서 잠깐 잠이 들었는데 몽시가 나타나서 어마무시한 몽시가 나타났어요.
아, 그러시군요.
저를 밀어주고 나를 이제 신앙적으로 인도해 주셨던 분들이 뒤로 다 넘어지는 거예요, 막. 아, 왜 넘어지시지? 그래서 황당할 때 뒤로 넘어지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너무 황당한 일이 생기면 뒤로 넘어지는, 그때 내가 이제 꿈속에 아, 내 판단이 너무 잘못된 판단을 했구나. 야, 이분들이 전부 충격을 받으시구나. 그래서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딱 깼어요. 깨고 나서 아, 하늘의 사인이 이렇게 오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제가 매칭에 대해서 딱 순종을 하고서 아, 통보를 빨리 해야 되겠다. 그래서 필리핀으로다가 그때 옛날에 다이얼 돌려가지고 전화했던
아, 아시나요? 다 돌리는,
잘 모릅니다.
그 당시에, 예, 그래가지고 전화를 딱 했는데 와이프가 계속 이제 연락이 안 오니까 포기했구나, 이 사람이.
아, 그렇군요. <laughs> 아,
그래서 다른 매칭 마닐라 쪽에서 빨리 오라. 다른 사람을 찾아라.
음.
그래서 매칭을 위해서 가려고 차에 탔는데 물건 하나를 놓고 간 거예요.
아, 네.
아,
오.
그 드라마 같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물건을 찾으러 왔는데 그때 내 전화를 받은 거예요.
아, 진짜요?
전화를 받았는데 너무나도 그냥 뭐 좀 뭐라 그럴까요.
네.
참 우연이 아니잖아요. 우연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곧바로 와이프도 이 마닐라로 가는 그 행을 포기하고 같이 이제 결정을 하고, 그러면서 그때 이제 느껴진 게 예, 하늘이 맺어주신 인연이 이런 거로구나. 예, 이거는 확실한 하늘의 이 사인이 있었고 하늘이 이걸 원하시는구나. 그렇게 해서 우리는 전화위복이 됐어요. 하늘이 맺어주신 인연이 틀림없다. 그 확신, 하늘이 매칭을 해주셨다고 하는 그 확신, 이걸 가지면서 저희들은 지금도 이제 뭐 살다 보면 뭐 여러 가지 위기도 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때 그 초심, 그걸 잃지 않고 지금도 변치 않는 그 하늘이 맺어주신 그 인연, 그 인연을 놓지 않고 지금까지 오고 있는 거죠. 뭐.
지금처럼 그때는 카톡이나 쉽게 뭐 휴대폰을 다 갖고 있었던 것도 아닌데 그때 놓쳤으면 지금의 가정을 못 이루는 거잖아요.
예, 전혀 없어요. 예. 못 이루는 거죠. 네.
이야, 한편에 정말 드라마 같습니다.
정말 이야기, 네, 완전 운명 같은
네. 예,
네,
드라마.
운명이었어요. 그리고서 이제 와이프를 만나기 위해서 필리핀으로 가는데 태평양 상공을 이제 날아가면서
음, 네,
직접 가셨군요.
나의 발걸음, 오늘 내가 지금 필리핀을 가는데 어떤 발걸음인가.
네,
그래서 내가 뭐 한국에서 아내를 찾지 못해서 필리핀을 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하늘의 섭리를 따라서 하늘이 준비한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상공을 날아가는데 그 감격, 혼자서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이야,
아,
네, 이 그 동기와 목적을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야,
네.
음,
동기, 하나님이 동기가 됐고 목적도 이상가정을 이루라고 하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 참 태평양 상공을 날아서 그 외국 땅에 간다고 하는 거.
음,
그 공항에서 딱 내렸는데 느낌이 달라요.
음,
외국이 아니라 아, 나의 이제 아내의 나라.
아,
아이들 입장에서는 엄마의 나라. 벌써 이 공항에서 내렸는데 그 바람이 느낌이 달라요.
음.
아내의 나라에서 불어오는 바람. <laughs> 바람의 느낌이 다른 거예요.
이야,
그래서 늘 가면은 이제 제가 필리핀 홍보 대사입니다.
아, 진짜요?
네, 필리핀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죠. 네, 좋은 점은.
이렇게 필리핀에 대해서 좋은 점을 많이 이야기하신다고 그러는데 저는 이야기를 듣는 내내 회장님 막 눈빛에서 그 사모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게 너무 보이는 거예요.
네네, 네, 그쵸. 네, 저 느꼈습니다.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꼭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사모님의 매력이 어떻게 되실까요?
예.
<laughs>
예, 제가 참 좋은 배필을 만난 것 같아요. 아주 그 친화력이 아주 짱이에요. 그래서 아주 사람들하고 관계 맺는 거를 잘해서 이제 몇 번 만나면 벌써 친구가 되고, 또 시장에 가서 시장을 보다가도 뭐 시장에 있는 그 상인들하고도 친구가 되고, 그래서 가격도 막 싸게 주고, 아, 그래요. 깎는 것도 되게 잘해요. 친구가 돼가지고, 그래서 가는 데마다 이렇게 친구가 많아요. 그래서, 야, 난 한국에서 이렇게 오래 살았는데도 그 이웃에 별로 친구 없거든요. 그냥 이웃 간에 그게 뭐 교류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 쉽지 않죠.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16개 국가 그 외교관들하고 여러 가지 교류를 많이 하는데, 그 외교관 그 사모님들하고 아주 그 관계가 좋아요. 관계가 좋아서 어쩌면 그렇게 당당하게 참 이야기하고 친구가 되고, 막 공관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가서 음식도 같이 만들어 먹고 이런 모습이 너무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은 영부인연합의 그 한국 그 책임자로 그 일을 하면서 상당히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오.
이게 축복에, 이게 지금 하늘이 주시는 큰 어떤 복이 아닌가 그 생각이 들어요. 이제 날아가면서
네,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면 정말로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계시고 다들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미래 세대 같은 경우에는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결혼에 대한 거 그리고 축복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두려움도 있고 그런데요. 그런 청년들에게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주실 수 있을까요?
요즘에 이제 청년들이 그 미래가 좀 불투명한 건 사실이잖아요. 취업도 잘 안 되고 또 결혼을 해서 그 배우자를 만나서 또 배우자를 책임진다고 하는 그런 큰 중압감에 미래에 대해서 상당히 그 두려워하고 있고 또 결혼에 대해서 엄두를 못 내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살아보니까 이제 또 개인적으로 잘 이렇게 성장을 해서 장성한 나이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배우자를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것이 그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이룬 다음에 부부가 같이 마음을 맞춰서 이제 사회생활을 통해 가지고 경제적인 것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면 혼자서 준비하는 것보다 부부가 함께 합심해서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그 가정의 경제적인 그러한 부흥도 쉽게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3 축복이잖아요. 제1 축복은 개성완성, 제2 축복은 가정완성, 제3 축복은 주완성 완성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순서대로 선순환으로 제1축복을 이룬 다음에 제2축복을 이루고 그리고 제3축복으로 가면 되는데 이게 거꾸로 돼요.
그렇죠.
자꾸 거꾸로 생각하니까 난 돈 벌어놓고 뭐 집도 사놓고 결혼할 거야. 그럼 때를 다 놓치잖아요. <laughs> 그렇게 되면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도 때를 놓쳤기 때문에 못 만나요.
그러네요.
그래서 때가 있기 때문에 선순환 시스템으로 제1, 제2, 제3 축복으로 가면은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축복을 받고 나면은 사람이 달라집니다. 왜 달라지는지 아세요? 배우자에 대한 책임감이 생겨요. 정말 성숙됩니다. 그래서 성숙돼요. 혼자 살면은요, 30, 40이 돼도요, 이게 성숙이 잘 안 돼요. 책임감이 없어요.
아, 그렇죠.
그런데 축복을 딱 받고 나면 생각이 완전히 바뀝니다. 왜냐하면 더 가장으로서 또는 가정의 아내로서 책임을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사람을 성숙시키고 좀 더 이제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사회생활을 하고 관계도 잘하고 그래서 훨씬 더 이 축복을 좀 늦게 받는 것보다는 일찍 받아가지고 때를 놓치지 않고 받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지혜다. 저는 청년들에게 이 말씀 꼭 전하고 싶어요.
야,
저도 이걸 실천했거든요. 예, 그랬더니 우리 장남이 이제 20대 초반에 축복을 받았는데 받고 나니까 너무 좋대요.
야.
마음에 안정이 온대요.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아, 잘 됐다. 이렇게 하는 것이 원칙이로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하지 마세요. 거꾸로 하지 말고 선순환으로 준비돼가지고 축복받는 사람도 거의 없어요.
맞아요.
다 없습니다. 그래서 축복을 받고 나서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 준비를 해 나가는 거, 집도 준비하고, 예, 앞으로 자녀들 어떻게, 자녀 육아에 대한 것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축복을 받고 나서 해야 될 일인데 거꾸로 먼저 그거를, 예, 함께 고민을 하면서 가면 되는데 이것을 자기가 먼저 다 한 다음에 그냥 뭐, 예, 저 이렇게 왕비를 모셔오는 것처럼 그렇게 하려니까 안 되잖아요.
함께 고민해야 될 부분인데
맞아요.
이걸 준비하다 보니까 결국 네 거 내 거 또 싸우게 되기도 하죠.
네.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같이 준비하다 보면 고생하다 보면 또 전우애도 생기고.
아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그게 제일 아름다운 거죠.
그 말씀 안에 다 답이 있었네요.
네.
제1축복, 제2축복, 제3축복을 제가 문자로만 봤는데 실제로 저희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 때 이러한 방향대로 살아갔어야 됐던 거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축복을 이게 조금 빨리 받으면은 아주 순수한 그런 어떤 심정권을 가진 입장에서 세상적인 그런 어떤 이해타산을 떠나서 아주 순수하고 신앙적인 그런 기준을 가지고 만나기 때문에 그 부부 사이의 관계가 너무 빨리 하나가 돼요. 근데 나이를 먹으면 거기 조건이 자꾸 달라붙잖아요.
최소 뭐 남자는 학력이 이렇게 되고 뭐 직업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고 뭐 재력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이게 순수성을 떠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잘 안 돼요.
회장님 말씀 들으면 들을수록 계속 너무 공감 가서 맞지, 맞지, 이게 맞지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너무 공감 가죠. 그렇죠?